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은 제가 루미스파로 세안을 하고 스킨만 지금 바른 상태에서 이제 에센스, 네, 갈락토미세스 구십칠 퍼센트 에센스 바르고 오늘도 지금 시트 마스크를 바를 거예요. 붙일 거예요. 오늘도 시트 마스크인데 오늘은 그 마린 그 콜라겐이라고 마린 콜라겐, 어, 마린 콜라겐 샤워라고 해가지고 그 오늘은 들어간 성분 중에서, 어, 스무 가지 주의 성분이나 그 화학 성분이 저기 알레르기 유발 성분이나 이런 게 전혀 제로입니다. 아무것도 안 들어갔는데, 음, 제가 성분을 검색을 해보니까 보니까 여기는 뭐가 많이 들어있냐면요. 그 콜라겐 성분이 들어있긴 들어있습니다. 들어있는데 성분 중에서 콜라겐보다 더 많이 들어있는 게 수분도, 콜라겐도 이거는 저기 하이드로겔 콜라겐이라고 해가지고, 어, 수분을 그 저기 품고 있는, 어, 수분이 좀 많이 포함된 콜라겐이고요. 그리고 성분 중에서 미백 성분이 굉장히 많이 들어있습니다. 그 미백 효과가 있는 그런 성분이 많이 들어있습니다. 미백 성분이 있는 게 미백 성분이, 어, 한 가지가 들어있는 게 아니라 제가 봤을 때는 한 세네 가지, 어, 세네 가지에서 많으면 한, 지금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는데 많으면 한 네다섯 가지 정도 그 미백 성분이 들어있습니다. 콜라겐은 뭐 하나가 들어있으면 그 미백 성분이 그 더 많이 들어있다는 거죠. 그래서 그 저 세 번째 테스트에 있던 시트 마스크는, 어, 그거는 제가 아니라고 말씀드렸죠. 하고 나서 하기 전에 제가 그 수분 백 퍼센트를 듬뿍 발랐음에도 불구하고 한 시간을 있은 것도 아니고 시트 마스크이기 때문에 빨리 마릅니다. 빨리 그 일반 마스크처럼 한 이, 뭐 십오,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있다가 떼면 되는, 떼, 떼면 그 되는 그 정도인데, 뭐 그렇다고 해서 마스크팩을 떼고 나서 피부가 밝아진다거나 그런 것도 전혀 없고 더 건조했습니다. 피부가 떼고, 떼고 나니까 수분이 다 날아가고, 좀 제가 예를 들면 콜라겐 마스크다 보니까, 어, 일반 마스크팩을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있으면 제가 한 삼십 분 정도 있었습니다. 삼십 분 정도 있었는데 떼고 나서 피부가 더 건조하고 그래서 그거는 제가 그게 가격이 싸서 지금 세 박스를 샀는데, 하, 세 박스를 샀는데 뭐 어쩔 수 없이 한 번씩 이제 이렇게 뭐 한, 한 십 분? 십오 분 이렇게 붙이고 있다가 그 떼는 그런 방식으로, 아, 금방 머리, 이, 그렇게 해서 뭐 대충 쓰다가 뭐 어차피 산 거 쓰긴 써야 되니까 그렇게, 그렇게 쓰든가 해야지. 제가 지금까지 쓴 마스크팩 중에서 아무리 저렴해도 그런 최악의 팩이었습니다. 그건. 근데 왜 그렇게 리뷰가 좋았는지 제가 이해가 안 되고요. 이거를 먼저 뿌렸어야 되는데 요즘 제가 이거 순서를 바꿨네. 어, 별 상관은 없습니다만 다 액체라서 상관없는데 시간이 다 돼서 다시 기초를 다 바르고 팩을 붙일 때 돌아오겠습니다.